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셋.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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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도망간다, 하늘이.
어디 가세요?
도망가면 안 돼. 병원 냄새 엄청 싫어요, 하늘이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시도해봐 주세요.
알겠습니다. 어구, 하늘이 쫄았어, 지금.
무서워.
네, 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네.
하늘아, 이거 추루인데 맛있는 추루야, 이거.
하늘아, 간식인데?
먹을래?
아니야. 아이, 무서워.
이제 잡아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냥 편안하게 기다려주세요.
하늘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이거.
제가 준비 다 한 다음에 다시 얘기해.
네. 네, 네, 말씀해 주시면 잡아올게요.
제가 준비를 안 해놓고, 네. 제가 준비를 안 해놓고 하늘이를 잡고 있어서. 준비하는 소리, 막 약한 이거 주사기 포장지 뜯는 소리랑 이런 게 싫어요.
막 레볼루션 이런 거 줄 때도 깜짝 놀라갖고 막 도망다니고.
네. 아닌데? 무서운 거 아닌데? 자, 하나, 둘, 따꼼, 따꼼.
아이고, 괜찮아?
오, 싫어, 오, 싫어, 오, 싫어.
이거 잡아드릴까요?
네, 살짝 잡아주시겠네요?
예, 예, 제가 잡아드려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하늘이 집에 왔다. 집. 집이 하늘이. 점프. 음. <laughs> 숨으러 가야 되지, 이제 하늘아. <laughs> 응, 병원 다녀오는 거 그렇게 싫어가지고. 하늘이 잠깐 쉬고 있어.